80년생 분들이죠. 작년과는 다르게 올해는 유독 몸이 이것저것 아파요. 질병에 노출이 되거나 건강상의 문제가 반드시 좀 드러나는 부분이 비칩니다. 안녕하세요. 별상장군대신 청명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자, 아래 댓글에 여러분들의 지난 한 해 지내면서 궁금하셨던 부분들 있다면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성실껏 확인하고 살펴서 댓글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여러분들 삼재의 띠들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계시네요. 여러분들 응원 먼저 해드려 봅니다. 나가는 삼재, 출삼재의 마지막 흔들다리를 좀 조심히 건너실 때, 예로부터 삼재가 나갈 때는 곱게 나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그간 무탈하셨다고 자만하실 때가 아니라는 말씀 먼저 드려야겠습니다. 전체 총운은 미리 살피고 주의한 만큼 재물과 복록은 따르리라. 자, 나이대로 한번 살펴볼게요. 나이로 33세 임신생분들, 92년생 분들입니다. 자, 33세 남자분들은 이제 방황은 그만하실 때입니다. 드디어 내 자리를 오롯이 찾고 노력한 바 성과를 이룰 때. 허나 삼재 중이긴 하나 그 중에 문서 운이 좀 깃드는 부분이 있으니 이 운이 어쩌면 백년배필을 만나거나 승진 또는 창업, 내 이름을 좀 높이 올릴 때인 만큼 놓치지 마시라 권해드려보고 싶습니다. 삼재의 악재는 미리 막아서 피하시고 악삼재를 복삼재로 돌려서 원하는 바를 반드시 이룰 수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 여자분들은 그 반대로 작년에 든 혼기를 만약에 놓치셨다면 올해는 가슴앓이를 좀 더 깊게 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 미혼이신 분들은 연인 간의 어떤 상처들로 인해서, 또는 기혼이신 분들은 가정 안에서 답답한 마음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없도록 미리미리 살펴서 주의하시면 좋겠고, 조급함은 좀 내려놓으시면 좀 좋겠습니다. 45살 경신생, 80년생 분들이죠. 작년과는 다르게 올해는 유독 몸이 이것저것 아파요. 질병에 노출이 되거나 건강상의 문제가 반드시 좀 드러나는 부분이 비칩니다. 흔히 항상 예민하게 챙겨두셔야 될 부분은 내 몸, 내 건강입니다. 그리고 이루고자 하신 것들, 노력한 바가 분명하니 성과는 있겠지만 본인의 노력보다 귀인의 도움이 따랐음이니 또 감사한 마음 전하시면 후엔 더 큰 기운으로 복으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 여자분들은 비록 삼재이긴 하나 하늘이 좀 내려다보고 땅이 또 받쳐주다 보니 좋은 운기가 다다르는데 그간 힘들었던 시간들을 보상을 받듯이 웃음으로 꽃이 필 수 있는 한 해인 만큼 가정 안에서 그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사회생활 하시면서 의도치 않은 오해가, 이성 간의 오해가 따를 수 있습니다. 구설 시비가 망신까지 따를 수 있음이니 그 부분 주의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자, 57세 무신생 남녀 모두에게 말씀드려봅니다. 기운이 이렇다 할 만큼 너무 비슷한 갑진년인데요. 원숭이띠들 중에 가장 살피고 주의하셔야 할 분들입니다. 인간관계가 되겠어요. 인간관계 안에 사회생활의 관계든 직장 안, 또 그 밖에 가정 안, 또 지인, 친구, 이 모든 부분에서 불협화음이랄까요? 평소와는 좀 다르게 내 의견과 다르다 하여서 화가 치밀어 오르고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툼이 생길 수 있겠습니다. 허나 싸워서 이기려 해봐야 망신에 구설 따릅니다. 거기에 관재까지 이어들 수 있으니 매사, 언행, 언사 조심하시고 지금껏 이뤄놓은 권세 또 재물 손재로 다 흩어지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69세 병신생 분들이죠. 자, 먼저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남녀 불문하고 지금 9수에 삼재까지 역시 매우 챙겨야 할 때입니다. 삼재풀이 12달 홍수매기 후에 그리고 방생까지 지금 해도 부족할 만큼 이 액운들 쌓여 있는데요. 이 액운들을 미리미리 막아서 악삼재는 복삼재로 돌려서 가정이 편안하고 사회생활도 무탈하길, 그리고 몸도 일신의 건강이 무사무탈하시길 기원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도 마음도 지금 현재 지친 터라서 굉장히 무기력해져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들, 자손들이 평안하시길 바라시죠? 그러려면 무엇보다 부모님들이 건강하셔야 합니다. 그러니 올 한 해 건강 챙기시면서 무탈하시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원숭이띠 분들의 갑진년 신년 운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을 위한 한 줄 공수. 유종지미. 이 뜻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나가는 출삼재 끝맺음을 잘 지으시길 바랍니다. 레드 화이팅!